네, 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차량 할부, 렌트, 리스 견적 비교와 출고 기간 및 즉시 출고 재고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부 견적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신차 할부는 렌트, 리스처럼 어떤 조건으로 했을 때 어떤 견적이 나오는 고정된 상품이 아니라 이 개개인에 따라서 적용되는 금리가 달라지고 조건이 달라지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 견적 조건은 60개월의 선납금 20% 조건으로 했고요. 할부는 렌트 리스와 다르게 선납금 외에 취등록세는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일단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기 렌트와 리스 비교 견적입니다. 견적 조건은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으로 동일하게 했고요. 위 조건은 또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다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실 때 같이 말씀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신용도에 따라서도 무보증이 가능하니까요. 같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신차 할부와는 다르게 취등록세까지 포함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장기 렌트의 경우 보험료와 자동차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리스는 할부와 동일하게 견적 외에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할부, 렌트, 리스 비교하실 때 어떤 것이 가장 유리할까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게 딱 어떤 것이 가장 좋다라는 건 사실 없고요. 개개인의 목적이나 성향에 따라서 뭐 할부가 유리하신 분이 있을 거고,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을 거고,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건 이제 자세한 건 상담 문의를 통해서 견적도 받아보시고 본인에게 유리한 상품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출고기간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납기일이긴 한데 요즘에는 이 납기일보다는 실제로 더 오래 걸린다고 봐주시면 되고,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오늘자 즉시 출고 재고 한번 볼 건데요. 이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견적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재고도 실시간으로 확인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즉시 출고 재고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네, 이렇게 할부와 렌트 리스 견적 알아보았고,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